지금 시각은 몇 시입니까?
현재 시각 4시 반.
4시 반. 금오산 정상을 향해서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금씩 떨려오는구만. 히히. 입구에 다 올라오니까 차랑 사람들이 많다.
예전에는 그 여기서
오뎅이랑 떡국 같은 거.
떡국수 공짜로 주고 이랬는데.
오늘도 줄걸? 난 떡국하고 오뎅 나눠주는 곳이다. 사람 많아. 뜨뜻한 오뎅 국물.
아, 공짜 공짜 공짜.
<laughs> 공짜 밝히겠네.
프리 프리.
그냥 빛이 없구만. 우리의 실루엣만 있다. 아, 빛이다. 뭐라고?
과연 내가 버티고 내려올 수 있을 것인가?
응. 무사기한 푸시. 아따 디다. 힘들어. 폭포는 다 와간다 야. 화장실 1트. 화장실 안 가. 어메 더워. 폭포 도착. 첫 번째 관문에 통과한 당신 어떤가요?
너무 덥다.
나도 진짜 덥다.
너무 덥다. 왜 이렇게 안 춥지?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
그때와는 다르다. 할딱고개. 힘들어?
덥고 힘들어.
화이팅! 진짜 힘들어. 아. 할딱 나와감. 조금 올라가면 돼. 야경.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10초만 더 쉬었다 가자. 6, 5, 4, 3, 2, 1, 땡. 출발하자. 뒤에 얼마나 남았대? 1.48?
2km 정도 남았네. 그러면.
1.48이네. 어떻게 2km야.
아니야?
자, 지금까지 소감.
자, 문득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지. 이 산을 오르지 못하면 김은주를 만날 자격이 없다는
그럼. 이것도 못 올라가면 날 못 만나지.
김은주의 관문인가.
그럼. 이지하지.
그래서 내려갈까 싶기도 하고.
나약하네. 지금 물러날 것인가.
내려가도 상관없을 듯.
꺼져, 꺼져. 너무하다. 언덕배기.
지금 6시인데 이거 생각보다 일찍 올라온다.
아, 정상. 우리가 달렸어. 정상 가자. 갑시다. 정상에 계단이 생겼네. 아닌 것 같기도. 여기만 살짝 있고 나머지 또 돌이네. 약사암 view. 가볼까?
옷 패딩 따뜻하게 입고 왔다. 언제 맞대요? 너는 안 짖는구나.
얘는 안 짖어.
왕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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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왕.
1000m 올라온.
와, 강아지가 이렇게 산을 오르네. 나보다 낫다, 야. 죽먹방. 넘어진 소감이 어때?
아, 너무 아파.
<laughs> 손바닥 다쳤어?
살짝 그냥 충격 느낌.
엉덩이를 찍었어야 되는데 엉덩이가 하얬거든. 오. 아, 나 맹구가 될 것 같다. 콧물이 너무 나와서. 정상 가봅시다. 정상에 온 사람들 겁나 많음.
아, 너무
바들바들 떠는 중.
하산. 어떻습니까, 재훈씨? 등산의 참 맛은 어떻습니까? 에? 힘이 없네. 흐흐. 얼음. 조심조심. 하산 시각 9시 17분. 다음 뭐? 재훈띠 소감 어떻디?
향후 한 10년 동안 안 와도 될 듯한 그런 느낌.
10년은 심했다.
왜?
1년으로 하자. 0. 밥, 라면 먹고 집으로 가자.
떨어졌어.
저기 갔다 왔다, 저기.